네, 오늘 저 뭐야 무지하게 바쁘신 분 계십니다. 집회가 여러 군데, 아까도 말씀드렸죠. 여러 군데서 있다 보니까 우리 달변이신 고려대학교 남광규 박사님께서 그냥 여기저기 바쁘십니다. 지금 오늘도 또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모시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예, 여러분. 어젯밤에 여러분 이제 유튜브 통해서 들었지만, 예, 공수처가 구속한 시간이 다 돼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에서 일시 석방될 것이다, 그런 기대를 했는데, 이 검찰 이놈들이 다시 구속기간을 연장시킨다고 해가지고 이 대통령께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가 지금 자유애국 시민혁명이 시작돼가지고 국민, 민심, 청년들이 완전히 돌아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 판은 사실 뒤집어진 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북 좌익 세력들이 장악한 사법부에서 이렇게 악랄하게 극악하게 대통령을 괴롭히고 결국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모두 모욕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대통령 석방을 가지고 한 판사가, 일개 판사가 열다섯 개 단어로 그렇게 결정될 수가 있는 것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 탄핵 사태에서 진정한 내란 세력은 이재명과 민주당, 그리고 검찰, 그리고 공수처, 그리고 어, 헌법재판소, 그리고 각급 지방법원 판사, 이자들이 지금 내란의 실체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 자유애국 시민 국민들, 태극기 국민들이 이렇게 엄동설함에도 불구하고 매일같이 나와가지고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을 사실 국민들 손에서는 살려냈잖아요, 여러분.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했을 때 지지율이 십구 퍼센트, 십칠 퍼센트까지 떨어졌는데 우리가 한 달 동안 투쟁해가지고 지금 거의 오십 퍼센트까지 올려주지 않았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지지가 올라가니까 국힘당 지지도 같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애를 써가지고 이렇게 상황을 바꿔놨으면은 그대로 집권 여당이라고 쓰는 국힘당이 이제 적극적으로 나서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자들이 지금 오히려 한참 타고 있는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엊그젠가는 그 누구예요? 지금 비례대표, 지금 비상위원회 대책위원인 권영세하고 권성동이하고 이 두 사람이 서울역에 가가지고 무슨 뭐 기성 인사한다고 하다가 거기 나온 시민들, 상인들한테 비난을 받고 욕을 먹고 이십 분 만에 도망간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아니 지금 대통령이 구속당하고 말입니다. 어? 일개 판사 앞에서 모독을 당하고 우리 찍어준 유권자들 오천이백만 국민들이 이렇게 모독을 당하고 있는데 지금 가가지고 한가하게 기성 인사할 테입니까, 여러분? 이게 국힘당입니다, 여러분. 이 자들은 어떻게 하나로 싸우질 않고 내 고비마다 차라리 이런 상황에서는 국힘당이 가만히 있는 게 오히려 더 도와주는 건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 청년들이 서부지법 판사에서 판결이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몇십 명이 화가 나가지고 서부지법 판사로 난입을 했잖아요. 아, 그런데 대법원장이 가가지고, 아니 그렇다면 정말 잘못되어진 판결에 대해 가지고 대법원장이 꾸짖던가 이 국민 정서와는 거리가 먼 이 잘못된 판결에 대해서 책임감 있는 행동을 해야 되는데 대법원장이 서부지법원에 가가지고 하는 게 뭡니까? 청년들, 젊은이들이 난입해가지고 트라우마, 정신적 상처를 입었을 서부지법 판, 그 직원들을, 직원들 위로하고 왔잖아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오천이백만 국민들은 속이 타 들어가고 지금 적어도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던 천육백만 이상 유권자들은 지금 속이 타 들어가는데 대법원장이라는 사람이 가가지고 그래 우리 청년들이 정의에 깍해가지고 사무실에 난입한 걸 가지고 와서 아니 그 직원들이 입을 트라우마를 치료해달라. 이게 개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지금 대한민국을 망가뜨리고 있는 것이 바로 사법부라는 거 우리가 너무나 알고 있잖아요. 지금도 더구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엊그제 이, 이진숙 방송위원장, 그거 여러분 사실 팔 대 영으로 기각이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사 대 사 기각이 나옵니까, 여러분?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 이틀 근무한 사람을 가지고 탄핵시켜놓고 와가지고 지금 사 대 사로 기각을 시킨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헌법재판소 사실 우리가 기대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 그 문형배라고 하는 헌법재판소 대행소장, 이 자는 아예 대놓고 말입니다. 노골적으로 지금 탄핵으로 끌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분명히 헌법재판소 앞에 가서 얘기를 했잖아요. 가기 전에 모든 재판 사항을 실시간으로 중계를 하라 이렇게 했는데 헌법재판소에서 거부했죠.
아니, 대통령이 가서 변론하고 내가 왜 계엄을 선택했는가 하는 것을 왜 또 부정선거 문제인가, 또 왜 대한민국이 반국가 세력에 의해 가지고 접수당했는가, 이걸 하나하나 지금 법정에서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거 보면 다 알 수가 있잖아요. 왜 생중계를 안 하고 편집되어진 거, 부분적인 걸 보도하니까 요 자, 좌편향되어진 제이의, 제이티비씨, 엠비씨, 케이비에스에서는 아주 지엽적인 거, 본질하고는 거리가 먼 거, 뭐 말할 꼼투리 이런 걸 잡아가지고 방송과 신문을 통해가지고 이 헌법재판소의 상황을 왜곡시키고 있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이 자들이 이 국민들을 가지고 개돼지로 보지, 보지 않는 이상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이번 계엄을 통해 가지고 한 달 사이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깨어나고 있죠? 이공삼공들이 다 깨어났잖아요. 저들이 이렇게 악랄하고 극악한 행동을 하면 할수록 국민들의 저항은 더 높아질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것은 사실 우리가 법적으로 갈 필요가 없어요. 법으로 가게 되면 안 됩니다. 자, 우리에게 남은 것은 국민 저항권밖에 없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죠? 자, 그러려면은 우리가 좀 더 많이 외치고 좀 더 많은 분들이 광장에 나오고 그래서 대통령 지지도를 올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국민들이 이 대한민국 그리고 대통령 윤석열을 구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야, 거기에다가 여러분 부정선거, 사실 우리가 이 자리에서 지난 칠 년 동안 계속 부정선거를 주장해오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보게 되면 이 부정선거와 관련해서는 이 자리가 가장 오랫동안 일관되게 모든 증거를 갖고 부정선거 여부를 해왔던 바로 그 투쟁의 장소가 바로 이 자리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지금 여러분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이 하나하나 제시하고 있는 증거를 보게 되면은 이건 부정선거였다고 하는 부분에 대해 가지고 의심의 여지가 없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물론 지금 기대하고 있는 것은 뭐 스카이데일리에서 보도한 한미 간에 공조돼가지고 중국 관련되어진, 사실 지금 우리가 그 부분을 얼마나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마 주말에 어떤 사인 올 것 같은데 사실 그것이 아니더라도 부정선거 증거는 지금 차고 넘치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우리 청년들이 일어섰기 때문에 부정선거를 물고 늘어서서 반드시 국민의 힘으로, 자유애국 시민의 힘으로 대통령을 구하고 대한민국을 구하고 저 종북 좌파 쓰레기를 완전히 청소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팔 년 동안 싸워왔습니다. 이들은 뭔가 변할 시기가 왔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정말 도저히 더 이상은 할 수가 없다. 스스로 몸을 던져가지고 대한민국의 모든 실체를 다 드러낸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중고등학교 학생들도 누가 반대한민국 세력이고 누가 종북 좌파고 누가 빨갱이라는 거 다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자유애국 시민의 힘으로 반드시 이번 싸움에서 이겨야 됩니다. 그리고 이 싸움은 여러분이 알다시피 좌우의 대결이 아니라 대한민국 대 반대한민국의 싸움이죠. 자유민주주의 대 공산사회주의의 싸움이죠. 자유인이 될 것이냐 노예가 될 것이냐의 싸움이죠. 미국하고 갈 것인가 중공하고 갈 것인가의 싸움이죠. 한국, 미국, 일본이 같이 갈 것인가 북한, 중국, 러시아가 같이 갈 것인가 이 싸움이죠. 그리고 결국 이 싸움은 뭡니까? 한마디로 선과 악의 싸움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이 싸움은 빛과 어둠의 싸움이죠. 이 싸움은 진리와 거짓의 싸움이죠. 우리 자유애국 시민들, 태극기 투사들이 지난 팔 년 동안 이 싸움을 해왔습니다. 이 마지막 고비에서 우리가 이것을 마무리하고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을 구출해서 대한민국의 반대한민국 세력들, 반국가 세력들, 종북 좌파 세력들 이번에 깨끗하게 쓰레기처럼 처단합시다. 야, 여러분 구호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유대한민국 만세! 자유민주주의 만세! 윤석열 대통령 만세! 자유시민, 애국시민 여러분 만세! 감사합니다.
네, 수고해 주신 고려대 남광규 박사님에게 큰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